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이제 주기도문 첫 번째 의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에 대한 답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어, 첫 번째 의문에 대한 첫 진행을 했고 이제 두 번째 첫 질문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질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주기도문을 알려주시기 전에 주님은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내용의 출처는 그러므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기도문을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즉 그러므로의 내용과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의문이 자동적으로 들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에 율법, 그 당시 사용되던 성경이죠. 그러니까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기도 대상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참신과 거짓신, 거짓신은 우상이죠. 참신과 거짓신을 구분 못하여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가 아닌 피조물인 영적 존재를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고 입술로 이름만 여호와를 부르고 실제 마음은 바알을 부르고 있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뭐냐면 제자들 말고요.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한 제자들 말고 선지자들, 제사장들, 서기관과 그다음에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이들을 추종하는 자들, 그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니까 성경을 성경대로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걸 전해야 되는데 사람에 맞게끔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친다는 얘기. 이 의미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을 문자대로 철저히 행위로 준수하며 자기의 의를 바벨탑처럼 높이 쌓는 자들이었습니다. 선택받은 선민인 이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지식으로서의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죠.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에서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아니 그렇게 헌신적으로 온 나라가 율법대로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게 아니라고 말한다면 이것을 누가 인정하겠습니까? 지금 만약에 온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있는 기독교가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바울의 이야기가 진리겠습니까? 그 수많은 교회들이 따르고 있는 자기의 의를 추구하게 만든 신앙이 진리겠습니까? 무엇이 진리일까요? 올바른 지식으로서의 하나님의 의가 뭔지 모르고 그들은 유대인이라고 하나 자칫 사단의 회당이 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 아니라 선택된 백성이 아니라 사탄의 모임들이 되었다는 얘기죠. 야, 유대인이 아닌 사탄의 무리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얘기죠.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해석하는 서기관들은 거짓의 붓을 놀렸습니다. 서기관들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였지만 거짓된 해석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팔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반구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하였다 하라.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수욕을 받으며 경황 중에 잡히니라. 보라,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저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여러분, 서기관들이 거짓된 붓을 돌렸답니다. 이 시대에 또는 과거에 유명한 신학자들이 만약에 성경을 잘못 해석해서 그 해석된 것을 믿고 목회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를 어찌할까요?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거짓된 해석을 하고 있는 이 서기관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전하면서 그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율법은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일 뿐이었는데 그들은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행위적 신앙 그 자체는 그 의미를 갖고 있지 않고 그 행위를 통해서 느끼고 깨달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이 행위, 하게 만드는 이 율법의 규례를 통해서 오시리라고 하는 예수를 발견하고 예수가 오실 것을 소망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자의 행위는 한데 본몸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자를 가지고 본몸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의가 뭔지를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예법을 행위로 백 퍼센트 준수한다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을 온전하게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배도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들은 몰랐습니다. 율법은 율법의 다양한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 씨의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발견하라고 깨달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깨달으라고 주신 겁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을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자, 또 보세요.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인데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과 같으니 이르시되 참과 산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결국 율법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행위 그 자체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율법 시대에 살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행위주의 중심적으로 완벽주의를 추구하면서 기독교인답게 살려고 하는 그런 것 속에서 자기의 의와 믿음의 의가 분별이 안 된다고 한다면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말만 믿는다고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고 해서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고 해서, 해서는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곡된 율법 해석과 거짓 신앙 그리고 이를 증명하는 것이 우리들의 기도였습니다. 참 하나님 여호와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신앙적 모습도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외식적 신앙이었습니다. 행위는 율법대로 했지만 마음은 바알을 따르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만 하고 있고 마음은 먼 신앙인들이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뿐만 아니라 제사장과 선지자들도 거짓 말씀을 전함으로 이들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화가 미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야, 이게 아니, 이 당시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이랬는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다면 지금 우리가 그래서 이런 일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참 이해가 안 되죠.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서기관의 거짓 붓에 놀아난 이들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결국 이들을 믿고 따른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은 지금 영적인 총체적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택함 받은 자들을 미혹시킨 자들과 미혹의 배후와 싸움을 하실 수밖에 없으십니다.
예레미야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인데요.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말씀을 잘못 전하는 자들에게 대적하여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싸우고 계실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도구가 돼서 싸움을 하게 될까요? 참 하나님 여호와를 부르면서 바알을 부르고 있는 처참한 미혹의 현장에서 주님은 지금 기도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정말로 율법에 기록된 그리스도에 대하여 제대로 깨달은 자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거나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은 이와 같이 미혹받은 성도에게 기도의 영적 전투와 같은 자신의 영적 분별 기준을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내일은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인데 주님은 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한정적 표현을 하신 것일까? 땅에 있는 하나님도 있다는 의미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좀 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